결국 여행이 아니냐. 그 공연과 세카 여행과 강연이 맞다 그 결합된 문화 투어를 기획을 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음악을, 인디 음악은 아, 우리가 그냥 좀 어색해라 하더라도 여행 혹은 강연 그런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이 끌려서 찾아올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Great Escape Tour라는 프로그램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공연이 있고 그리고 뮤지션과 함께 여행을 다니면서 제주도의 그런 공간에서 즐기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물론 여행을 하는데 여행도 그냥 관광지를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제주 현지인들만 아는 그런 정말 좋은 포인트를 찾아서 다니는 현지와 이렇게 연결되는 그런 형태의 투어를 진행을 하고 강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과 함께 뮤지션들과 그리고 함께 온 여행자들과 어우러지는 그런 자리가 펼쳐지는 그런 투어였고요. 작년 오월부터 시작을 해서 오, 육, 칠, 팔, 십 이렇게 해서 올해까지 총 일곱 번의 투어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체 이걸 뭘 하는 거냐? 일단 이 제주도에서만 한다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주도는 또 특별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곳이고 일단 비용도 많이 들고, 근데 이거를 수출을 해낼 수 있다면 각 지역마다 가지고 있는 관광의 자원이 있을 거고 나름의 문화가 있을 겁니다. 그거를 수도권 지역이 가지고 있는 또 문화와 수요층과 연결시킬 수 있다면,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다면, 그래서 서울이 될 수도 있고 춘천이 될 수도 있고 통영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지역에서 똑같은 포맷을 시도를 해본다면 이게 하나의 플랫폼이 되어서 사람들과 새로운 문화, 인디 문화, 인디 음악을 만날 수 있는 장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천십삼 년 시월, 그러니까 지난달이죠. 지난달에는 제페스트라는 이름으로 아까 Great Escape Tour가 여행에 방점을 맞춘 것이라면 이거는 페스티벌 자체 초점을 맞춰서 네, 이런, 이런, 이런 보시는 팀들을 초대를 해서 이틀짜리 페스티벌 열었습니다. 네, 이런 커다란 공간을 잡아서 실제로 한 천오백에서 이천 정도의 유료 관객이 모였는데 제주도에서 유료로, 물론 무료 행사도 많지만 유료로 관객들이 모인 거는 이 정도가 처음이었을 정도로 호응을 얻었습니다. 물론 수도권에서 뭐 지금 오만, 십만짜리 페스티벌이 있는 상황에서 되게 미미한 성과긴 하죠. 근데 지금은 뭐 사십오만 명이 찾는 영국의 글래스톤베리 같은 경우도 천오백 명 정도가 첫 해 찾았다고 합니다. 사십 년 지나면서 커지게 되었는데 결국 중요한 거는 처음에 규모가 아니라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있느냐고 그 방향에 대해서 어쨌든 사람들이 동의를 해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됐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부산국제영화제가 부산을 영화 도시로 만들었던 것처럼 제주를 음악 혹은 어떤 대안 문화의 새로운 중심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수도권 바깥으로 나가서 뭔가 다양한 공간에서 다양한 문화를 만드는 것이 저희 같은 인디 음악의 생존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게 바로 제가 생각하는 제 나름의 딴따라질입니다.
각 지역별 소주가 있어요. 물론 주정은 수도권에서 다 이거저거 공급, 중앙에서 공급을 해서 만들어냅니다. 근데 나름의 물맛이 있고 나름의 그런 거시기들이 있기 때문에 나름의 맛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처럼 전 세계적으로도 사실 음악 취향이 이렇게 공, 고르게 분포가 되어 있어요. 결국 이렇게 다양한 선택함이 있어야, 이름으로 다양성이 있어야 골라 먹는 재미가 생깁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골라 먹는 재미일 뿐만 아니라 사실 소주가 하나밖에 없으면 혹은 뭐 맥주가 하나밖에 없으면 평생 그 맥주를 먹어야 되는 사람은 자기를 맥주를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두 가지 선택밖에 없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이 맥주를 안 좋아하게 되겠죠. 근데 맥주가 백 종류가 있고 천 종류가 있다고 했을 때 한 사람이 그 천 종류, 백 종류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맥주를 찾을 가능성이 좀 더 커집니다. 그러면 맥주를 좋아할 수 있는 자기 취향도 더 커지겠고 자기가 좋아하는 맥주를 찾음으로써 자기가 삶에서 얻어지는 효용도 더 커지겠죠. 결국은 이렇게 다양한 문화가 있다는 거는 자기 취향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진다는 것이고 더 재미있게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디 음악은 그 획일적인 것을 뒤엎으면서 다양성을 구축을 하고 이렇게 사람들에게 다양한 문화, 골라 먹는 재미, 그리고 더 나아가서 더 재미있는 삶을 살 수 있게끔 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딴따라질은 지속 가능한가? 현기증이 나는 일이에요. 정말로 이렇게 매달 이렇게 프로그램 준비한다는 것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사실 사람들 모아야 되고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뮤지션들 눈치 봐야 되고 네, 굉장히 쉽지 않은 일이죠. 무엇보다 돈이 되지 않습니다. 사실 정말로 돈이 별로 되지가